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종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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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맞자.
아침부터 밭에 갔다 왔수가.
아이고, 그게 나가 아니면 검도 나 대신 가점시냐, 너가. 아이고.
이제 아프대는 하지 마랑. 오후에랑 그냥 병원이나 갑서게.
아이고, 경허지 않아도 이 가보전 햄적에. 이제 경보는 어디 가시냐?
저 방에 저 조다들 대자로 걸러정 있으다.
아이고, 저놈의 새끼 저거 저거 아직도 조차 잠이라 저거. 아이고, 어멍 그냥 동세비기 나가는 이제 싸든 없인데. 경보야! 경보야!
아, 진짜. 아무나 막 아침부터 왜 연주가게?
아이고, 이놈의 새끼, 해가 중천에 떠시냐 아직 잠이냐 너?
아, 시끄럽게 싫어. 사람이 큰 일을 하자면 좀을 편안히 없고 자다 될 거 아니고.
이거 뭐 대고 대고. 야, 어멍은 저 동세비강 빼빠지게가 반일 하는데, 어?
아무나 나가 파티 가려니 수가.
아이고, 이놈의 새끼 그 터짐이래 걷는 거 보라 이런 너 오늘 너도 건구라지나 터짐이래.
아, 무사 때려 수가게.
마지막 하나 때렸다.
맨날 나신놈을 해 진짜.
아유, 어머니도 그만 합서게. 아침부터 이거 무슨 난리 꽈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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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만 합서. 아침부터 이거 못 꽈게.
아이고.
할 때만 돼가지고 이거 또 뭐냐 이거 먹어라 씨발 좀 옆으로 싶다가 진짜. 아, 짜증 나가지고. 아,
이거 송기 조금 사줘.
아니다 등도 아 맞다. 나 10,000원 이상하구나 이거. 아, 예, 그러면 이거라도 예.
존든 어디서 존든.
아니 존든 됐어. 됐어 그냥 이것만 해. 이것만 줍세 이거. 예. 아유, 예, 많이 뽑세. 예. 예? 이거 못 가 이거.
아이고.
남자가 이거 창피하게 이거. 알았다, 이거 고맙습니다. 많이 뽑세. <laughs> 야, 이걸 나 차라고. 잠깐만. 뭐야? 에이, 이거 족잖아 이거. 형, 이거 갖고 어? 어디 갔지? 이거 좀 큰 것인가? 아이, 그래도 좀 해봐야지 뭐. <laughs> 아, 작아 그냥. <laughs> 어떻게 들어가야지 뭐. 오!
경보 씨! 경보 씨!
오! 하나, 둘, 셋, 둘, 둘, 하나, 둘.
경보 씨! 왜요? 여기서 뭐해요?
아, 운동! 나 운동. 운동하죠.
무슨 뭐 여기서 무슨 운동을 해? 에이, 뭐 좋은 일 있는데.
와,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갑자기 빨리 가던 길. 빨리 가.
아닌데 지금 무슨 일 있는데?
뭐, 뭔 일이 꽉에 그냥 갑자기 빨리 그냥.
에이, 무슨 일 있는데?
어. 아, 맞다. 저 혹시 보람씨 5만 원짜리 하나 일러 먹었을까?
5만 원이요?
예.
아니, 나 아무것도 뭐 안 갖고 나왔는데 아무것도.
아, 아니면 됐고, 됐고, 됐고. 가십시오. 아, 맞다. 저기 집만이 막 기다리면서 게. 집만이. 그거 혹시 저 집이 노멀 이수가? 이거 노멀 이거 국 뿌려 먹고 해. 각 집만이 만난 없어. 저기 이신게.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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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상한데.
아이, 저 가, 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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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야, 야, 우리 야, 야, 10,000원 쓰신도 5만 원. 요. <laughs> 야.
어머가 점심때 아니 되시냐? 점심 좀 아이고.
예, 어머니 정신 천리카마씨.
아이고 아직 경보다가 아니 들어암신데 너 점심 생각 남시냐?
아니 그 다 큰 아들 더 어머니보단 더 잘 먹은 다녀.
아이고 아이고 이놈의 새끼 밥 한 정만 아니 먹어줘도 아이고 어디 나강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애들랑 죽어 지켜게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걱정도 팔지라 그냥.
안녕하십니까.
KCTV 그디 저 두 개 닮은 게게. 아이고 우리야 컴퓨터하고 텔레비전 막 잘 나와봤어. 예 예.
이게 아니라 여기 저 부경보 씨라고 있지?
아이고 예. 우리 저 조건 아들 구경 보고 우리 아들 됨수다마는 뭐 큰일 뭐 사고 쳤수다.
아이, 그게 아니라 그 부경보 씨가 이번에 KCTV 고객사한 행사 응모권을 제출하신데 당첨된 맛은 걔나 자 상품권 주래한 맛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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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품권?
예, 일단 이거 받 대형 세탁기 상품권 해주 맛이.
어이구.
그 세탁기 봤어?
예, 그냥 이거는 저 시내 가근에 저 교환행 가는 거난 그 상품권 내근에 교환행 가면 될 거예.
예. 예.
아유
아이고 예예예.
예,
아이고 고맙수다.
어머니 이거 아유.
아이고 야.
고생했어요. 삼촌 감사해.
사람은 이 쓸매가 이신 거라. 아이고 우리 경보. 아이고 우리 경보가 이거.
아이고 어머니 그냥 조금 아들만 그냥.
아이고 경보 씨는 세탁기 이거 새로 우리 또 이거 탕 쓸까 아니가게.
아이고 세탁기 털에 가야 될 게.
아이고 잘 됐지. 아이고 경보야.
예.
아이고 따뜻하게 니덕이라. 세탁기 맞지.
경태형 어디 가면서 예.
경보구나. 아유.
무슨 이 좋은 세상 아주 푹푹 심엉이네. 무담아씨.
아이 그 이주민 협의회 그 회장 일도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
무담아씨, 제가 뭔 일이 있구나.
아니 사실 그 이주민들의 그 권익 보호라든가 안정적인 지원을 지원하려면 이 지원금이 필요하잖아.
예.
근데 그 예산 확보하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네.
아이고, 형은 일 잘하나 뭐 좋은 일 시켜줘 마시게.
아예 이럴 때 말이야 누가 선뜻 그 기부하는 사람이 나서던가 아니면 하늘에서 그 돈뭉텅이 뚝 하고 하나 안 떨어지나? 내가 너 좀 붙잡고 괜한 소리 했다. 야, 아, 갈게.
개매, 예.
어.
아이고 뭐 좋은 일 시켜줘 마시.
그래 그래.
예.
아유.
지원. <laughs> 야, 이 할망씨들 받은 팔찌 때문에 요새 재수가 좋아. <laughs> 아, 뭐 정말 신통막통하단 말이야 이거.
야, 뭘 그럼 생각 김나게.
깜짝이야. 아, 너 지금 시간이 몇 시냐? 벌써 10분이 지났잖아.
아, 미안, 미안. 뭐 하당보다니. 아, 진짜 미안하다.
뭐 맨날 미안하다 미안하다 맨날 듣고. 아유, 아, 가게.
아, 미안하다, 걔가. 어.
아, 맞다. 너 니거 가족 왔나?
아, 맞다, 맞다. 얘기만 치다 보다.
영할 줄 알았어, 영할 줄 알았어.
야, 나 낚시방에 녹화, 나.
아, 걔나 빨리 가, 가족 없어게.
아, 미안해. 나 진짜 금방 갔다 올 거야. 기다려.
아유, 정말 믿으라. 아유, 아유, 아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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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양, 아이고, 저기 차립사게. 아이고, 큰일 났죠, 이거. 아이고. 아, 예, 119제. 예, 여기 저 구원포구 앞 편지에. 예, 누구 관광객 한 명이 지나가다 쓰러졌어. 예, 빨리 오십시오, 빨리. 예. 아가씨, 아가씨, 저기 차려보세요. 여기요, 아가씨.
다음 소식입니다. 생명이 위독한 관광객을 구한 시민이 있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평소 심장질환이 있던 관광객은 자칫 목숨을 잃을 뻔한 위기의 상황이었는데 지나가던 시민의 도움으로 생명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응급 상황에서 침착하게 행동을 보여준 시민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계차 연결돼 있습니다. 나정은 기자.
제주에 여행 온 20대 관광객의 소중한 목숨을 살려낸 한 젊은이의 선행이 알려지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주시 애월읍 부엄리에 사는 부경보 씨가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당시 여대생은 심장질환을 앓고 있었으며 호흡곤란 증상을 보여 쓰러졌다가 마침 길을 지나던 부경보 씨가 이를 발견하고 119에 신고하면서 골든타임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피해 여대생은 자신의 생명의 은인을 꼭 찾고 싶다며 자신의 SNS를 통해 세상에 알려지게 됐는데 오늘 바로 지금 그 부경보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예.
지금 세상에 좀 널리 알려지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 좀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아, 나 참 이거 기분이 뒤숭생숭하다. 예. 이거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데 그 길에 쓰러진 그 여자분을 119에 신고했을 뿐이고 또 그 119에서 그 병원까지 아주 빠른 시간에 후송을 한 게 그분들이 공이 컸지 나가 뭐 헌교신디보다 나신디 영어는지 아나맞게 머리가 복잡해점수다게.
아, 되게 좀 겸손하신 말씀까지 하시네요. 평소에 부경보 씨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좀 선배를 통해서 한번 만나볼까요?
아, 예.
네.
저는 그 경보의 마을 선배이자 구엄리 이주민 협의회 회장 맡고 있는 김경태입니다.
네, 평소 부경보 씨가 좀 어떤 분이신가요?
예. 경보는 그 뭐 제 마을 후배라서 드릴 말씀이 아니라 그 평소에도 부지런하고 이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그 장래가 유망한 청년으로 동네에서도 그 칭찬이 자자합니다. 경보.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이처럼 훈훈한 소식이 세상에 알려지면서 따뜻함을 더하고 있는데요. 이 같은 소식이 계속적으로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KCTV 뉴스 나종훈입니다.
아, 어머니 너무 좋으시겠어요. 장한 아드님 두셔가지고.
우리 경보 복댕이 복댕이 경보야.
진마 씨는 그렇게 중요한 순간에 대체 뭐 하고 있었어요?
아니, 나는 그때 밑밥 가지러 가가지고요.
아이, 됐다 됐어. 아이, 그 행운이라는 것도 뭐 다 사람 따라 붙는 거지. 안 그래, 경보야?
아이고 좋다 마다게.
아이고 이제 그만들 합석해. 아이고 너무 부끄럽게 시네.
아이고 아니에요, 경보 씨. 우리 경보 씨 덕에 우리 형부 KCTV 뉴스도 출연하고 우리가 언제 밥 한 번 살게요.
그럼. 그래.
밥 먹으러, 밥 먹으러.
그래.
아이고 저녁에 밥 먹어주려고.
야,
계십니까? 여기 혹시 부경보 씨라고 계신가요?
아, 예, 제가 부경보 계단인데 무사마 씨.
아, 맞게 찾아왔군요. 사장님, 계십니까?
회장님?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맞다. 형형. 그때 그 길에서 쓰러진 아가씨. 아, 내 신고했던 그 아가씨.
아, 그분이야?
아, 이제 괜찮아요, 아가씨?
네, 덕분에 보시다시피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행이다, 그래도.
아빠, 이분이세요.
아, 자네가 우리 무남동료 외동딸을 살려준 그 청년인가?
맞게 만든 뒤에 누구신지.
네, 이분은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 K그룹의 왕 회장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그 이분이 그 K그룹 왕 회장님?
헉! 저도 뭐 이 동네에선 그 이주민 협의회장입니다만 뭐 같은 회장 아니야?
아, 진짜 주책맞게 형부는. 아이, 진짜.
아니야?
앉아, 앉아. 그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회장님. 죄송합니다.
고맙네. 자네가 우리 외동딸을 살렸어.
아니 뭐 제가 뭐 특별한 게 없는데.
아닐세, 자네가 우리 무남동녀 외동딸을 살렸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저희 회장님께서 조그만 성의 표시로 구경모 씨께 이 자동차 한 대를 선물하셨습니다.
오! 자동차를 나 준다고 하지?
오! 약속하지만 받아주게. 그리고 언제든지 내가 필요할 시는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게.
오! 회장님들이 이렇게 직접 명함 안 줘?
오! 근데 저 전화번호.
회장님들이 이렇게 핸드폰 저렇게 명함 안 줘? 야,
저장해, 저장해. 아, 예, 맞습니다.
아, 진짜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빵빵거려.
보람씨!
어머, 어머, 경보 씨! 어머, 이 차가 그 회장님한테 선물 받은 그 차예요?
예.
너무 예쁘다. 어머.
보람씨, 경마랑 탑사 옆에.
저 진짜.
나.
저 타도 돼요?
타봐.
어머, 어머, 웬일이야. 어머, 내가 이렇게. 어머. 와, 이거 세상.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 어머, 안에 더 예쁘다.
야, 괜찮지, 아내가?
어, 세상에.
예.
네, 어머 세상에.
저 보람씨 경마랑 우리 해안도로 한 바퀴 돌까 마시?
좋죠, 좋죠. 오빠 달려. Let's go.
안전벨트 매고.
Go go.
자, 가, 가, 가.
참 사람 팔자 모른다더니.
어이, 갑자기 그것도 무슨 소리야?
경보 씨 말이야. 아니 어떻게 하루아침에 사람 운이 그렇게 바뀌냐고.
아, 그러게. 아, 어느 구름에 비들었는지 모른다더니만. 아, 그거 참. <laughs> 야, 경보가. 응,
그 운이 우리한테 들어왔어야 되는데.
어? 전화인데 누구지? 어? 경보 전화인데?
경보 씨?
어, 경보야. 무슨 일로? 뭐? 그게 진짜야? 그래, 고마워, 경보야. <laughs> 그래. 그래, 고맙다. 그 부경보, 이따 봐. <laughs>
왜? 무슨 일인데? 경보 씨가 왜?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왜 답답해 죽겠네. 무슨 일이냐고.
아니, 그 경보가 그 K그룹 회장님한테 부탁했더니 우리 이주민 협의회 지원을 약속하셨다는 거야.
정말? 왜 거기 그 K그룹?
그래.
정말 잘됐다. 안 그래도 자기 그것 때문에 걱정 많이 했잖아. 아우, 잘됐다, 잘됐다. 아우, 신나, 신나. 자기야, 이거 하나 먹어.
<laughs> 이제 회장으로 나도 체면도 쓰고 말이야.
<laughs> 신나 신나.
응?
그러게.
좋아 좋아 아주 좋아. <laughs>
다녀왔어.
아이고 우리 경보 오라꾸라게. 아이고 우리 복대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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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우리 경주 오빠.
<laughs> 아이고 야 좋다 마타게.
예.
어? 나 요즘 우리 복대기 경보대기 사람 적에.
아이고 참.
<laughs> 나 밭에 갔다 오마이.
예예, 다녀왔어. 이거 젊은 놈이 뭐 대낮부터 술이냐? 이거.
경보야, 요새 형 사는 게 재미가 없다.
응. 아이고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좀 슬픈 일도 있고 건강하는 거지. 뭐 젊은 사람이 그거 가지고네 한숨이나 푹푹 쉬고. 야, 클라 시혜강이 맛 조금 사줄게.
야, 시엔 됐고이. 야, 나 뭐 하나 물어볼게.
뭐?
야, 너가 뭐 전생에 나라를 구한 것도 아닌데 형 하루아침에 계속 좋은 일만 생겼나?
건니 얘기는 될 게 아닌데. 아 진짜 이게. 알았어 친구라니 너 신누한 일 어디 가면 곧지 말라.
아, 나 안 건다게.
어디? 이리 와봐.
진짜. 야, 이 팔찌 때문에 공 잘 됐다는 거 아니?
너 어디 가면 곧지 말라. 또 저번에 치로 소도로 댕기지 마라.
나가 어디 간 곤나게 얼마 임 무거운디.
아이고 개나 망 무고하니.
어.
아이고.
경보 그 팔찌가 어떻게 된 거냐면은 약을 사는데 막 산대.
경보야.
아유, 아유.
<laughs> 아, 지난번에 그 지원금 해준 것도 고맙고 해서. <laughs>
그게 뭐 회장님이 좀 나가 있을 거게.
아, 그건 그런데 경보야, 그 팔찌 한 번만 차보면 안 되겠니?
예. 네. 이거 안 돼, 이건. <laughs> 이건 안 돼.
아, 그러지 말고 한번 차보자.
안 돼요, 씨. 이거 무슨, 아이고, 이건 안 됩니다, 이게.
아, 경보야 한 번만 차보자.
에이, 이거 안 돼요.
아, 경보야.
안 돼.
아.
경보 씨!
뭐다 또.
아, 우리 경보 씨 오늘 너무 듬직하다.
어이구, 좀 뺄 일이요.
경보 씨, 근데 요 팔찌 요거 저 한 번만 차보면.
예. 아, 팔찌가 안 돼. 팔찌만 꺼내지 마세요. 팔찌 안 돼, 안 돼, 안 돼.
경보 씨!
아이, 말도 안 돼, 안 돼, 안 돼.
경보 씨!
경보 씨.
혹시 형수님까지 팔찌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알면서 아니 팔찌 한 번만 차게 해주면 내가 보람이랑 잘 되게 연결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경보야!
너 이리 와. 야, 이 새끼야.
아!
너 제일 나빠, 임마.
왜 무사?
이 소도리 보말쟁이. 안 돼.
경보야, 경보야.
경보야! 야, 친구야!
야, 팔찌, 팔찌, 팔찌.
야, 친구야!
경보야.
경보야!
안 된다고!
아, 경보 씨!
아이, 아, 경보야.
나가 탔어야지. 나가 친구인데.
아, 진짜.
나한테
아, 왜
저거 한번 참았어야
밀어줬어야지.
그랬어요 진짜.
되는데.
아, 나한테
아,
아니 내가 친구인데 내가
밀어줬어야지.
에이.
탔어야지.
경보야, 경보야,
노인회장님 오십대가.
경보야, 너 정말 안 나올 거냐? 아이고, 아이고 회장님 오실 때가 아이고 이래 앉았어. 아이고 참 이거.
근데 나도 다 들었는데
이게
어디 경보는 어디 갔어?
아이 경보 저 아니신데 노시 불러도 아니나 암수다.
빨리 강 데려옵자. 좀 얘기할 것도 있고.
얘기할 거야. 저 경보야, 저 노인 회장님 오셨죠? 저기 나오라. 이?
아이고 그 무슨 그 팔찌에 만드는 놈들 다 거기입니까 진짜. 아, 50대가.
이왕 아자봐.
예. 아 참.
사람이 욕심이 많으면 화를 불러오는 법. 그러니 욕심을 부리지 마라. 그거 당장 이 말 저 말 말고 화를 안 당하려면 저 앞바닥에 그냥 버려.
아 대수하게 나 뭐 무사 나가 됐겠습니까 나 건데. 그거 못했구다.
욕심이 지나치면 안 돼.
야, 야, 아유, 야, 야, 경보야, 걔. 야, 경보야, 노인 회장님 말 들으라, 경보야. 어?
경보야, 그 팔찌 형 주라. 응?
팔찌 한 번만 주세요. 보람이랑 잘 되고 싶지 않아요?
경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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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경보야!
경보하지 마!
경보야!
아!
Ooh, you're a holiday, such a holiday. Ooh, you're a holiday, such a holiday. It's something I think's worthwhile if the puppet makes you smile. If not, then you're throwing stones, throwing stones, throwing stones. Oh, it's a funny game. Don't believe that it's all the same. Can't think what I've just said. Put the soft pillow on my head. Millions of eyes can see.
너 팔찌가 뭐라고?
아깝다. 한번 차보기라도 할걸.
어휴, 넌 아직도 그 소리야?
아유, 야야, 나 먼저 갈란다.
웃당보민 웃당보민 행복해진 댐 햄저.
자네가 우리 무남동료 외동딸을 살렸어.
아니 뭐 제가 뭐 특별한 게 없는데.
아닐세. 맞다, 아닐세 맞다.
아닐세.
여기가 아닐세.
깜짝이야. 아 진짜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에 빵빵.
아이 보람씨. 보람씨.
김만씨.
네, 어디 갑니까?
잠깐만. 아 경보 씨 입에 붙었어.
아무나 나가 파티 가려니 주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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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새끼. 아이고 이래 아이고 너 얼른 나 그만해 구라려 너.
아무나 때려 가게.
이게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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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람들 혹시 아침부터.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소주에 취해서 빙글빙글, 음악에 취해서 빙글빙글, 사랑에 취해서 빙글빙글, 사람에 취해서 빙글빙글. 어차피 살다가 보면 똑바로 걸어도 빙글빙글, 걸바에 두 주먹 쥐고 스캔킹 추면서 나와 소리 질러. 맨도롱 떳떳할 때 후루룩 혼자 들이킵서 왕방강 고름써 쏘다 쏘다 예 도르라 도르라 귀눈이 왁왁 경허짐 앞서 할망 하루방 소돌이 할망.